Welcome back. 오늘도 Auto garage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상징 바로 2026 메르세데스 벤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브랜드의 전통적인 고급스러움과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자동차의 미래를 한층 더 가까이 다가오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최고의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메르세데스 벤츠는 한눈에 들어오는 우아하고 세련된 실루엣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매끈한 곡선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효율성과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전면부의 새로운 그릴과 더욱 얇아진 LED 라이트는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주며 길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측면의 볼륨감 있는 라인은 힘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겨줍니다. 실내 공간은 메르세데스 벤츠만의 진정한 가치가 살아 숨쉬는 부분입니다. 최상의 가죽과 세심하게 마감된 우드 그리고 알루미늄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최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2026년형 모델은 더욱 진보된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하여 운전자와 차량이 한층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게 했습니다. 대형 OLED 디스플레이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하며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은 운전 중에도 손쉽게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퍼포먼스 면에서 2026 메르세데스 벤츠는 전통적인 파워와 친환경 기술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되며 특히 전동화 모델은 놀라운 주행 거리를 확보하면서도 벤츠 특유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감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최신 세대 전기 모터와 고성능 배터리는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동시에 0에서 100km 가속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켰습니다. 하이브리드 버전 역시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면서도 연비와 배출가스 면에서 탁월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안전성은 메르세데스 벤츠가 항상 강조해온 부분인데요. 2026 모델 역시 최첨단 안전기술로 무장했습니다. 차세대 driver assistance 시스템은 자율주행 수준에 가까운 안정성을 제공하며 긴급 상황에서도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레이더와 카메라 센서를 통해 주변을 360도로 감지하며 충돌 방지 시스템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은 물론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최적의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스마트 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는 충돌 시 탑승자의 안전을 한층 더 보장합니다. 2026 메르세데스 벤츠는 단순히 기술의 집합체가 아니라 미래의 모빌리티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소재 사용과 친환경 생산 공정을 통해 환경에 대한 책임감도 잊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운전자에게는 한층 더 편안하고 럭셔리한 경험을 제공하죠. 바로 이 점이 메르세데스 벤츠가 오랫동안 전 세계에서 사랑받아온 이유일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메르세데스 벤츠는 럭셔리 자동차를 꿈꾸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안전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이 모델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앞으로의 도로 위에서 이 차를 마주한다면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Auto garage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매력적인 차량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